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공 그리고 2루에 세이프.
됐죠.
네.
예.
루킹 삼진으로.
아니거든요.
그렇죠. 스윙 삼진
할 겁니다.
네. 스트라이크 2. 헛스윙. 자, 팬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헛스윙.
어떻게 보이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패스트볼에 힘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모습이 있잖아요.
예.
몸쪽에 들어왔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첫 번째 팀이 됐습니다.
스윙 삼진으로 경기 종료.
최영필의 5구 바깥쪽 스윙 삼진 네.
있네요.
스윙.
이게 롯데가 뒤집었거든요.
네.
그대로 끝이 나느냐, 기아가 다시 한번 어디
이제 출루가 적어지고 그만큼 위험이 적어지는 거죠.
예.
그걸 해야 되는 KIA 타이거즈 텐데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4구 자 지금은 방망이
타석인데 스윙 떨어지는 공.
히메네스 헛스윙 삼진. 아우, 지금 방망이가 그 좋은 경기력을 가져가고 만들어진다고 한다면
그렇습니다. 모두 땅볼로 아웃. 2타수 무안타. 바깥쪽 고개가 들리면서
꼼짝 못합니다. 떨어지는 공.
다시 한번 떨어뜨릴 것 같죠?
헛스윙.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 헛스윙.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에요.
그렇습니다.
헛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예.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이게 어렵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스피드 자체는 느린 건 아닌데.
그렇죠. 갑니다.
자, 주자 뜁니다. 2루에 슬라이딩. 아, 그러나 공을
선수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지만 그냥 그 선수는 그 경기의 결과에 대해서 신경을 안 씁니다.
쉬운 장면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변하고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어려운 볼임에도 파울을 잘 만들어냈네요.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삼진.
주게 되고요. 풀카운트에서
스윙 삼진. 몸쪽 삼진이에요.
방향을 선택을 하느냐, 이게 최영필 선수가 싸워야 되는.
스윙 삼진 아웃. 낫아웃 상태.
좋은 공을 던졌네요. 예.
1-2의 카운트. 스윙 삼진아웃.
좋아, 스타트. 4구 스윙. 3루 3루에서 세이프. 한번 최정 여기서 뭔가 해줘야 되는데요. 스윙. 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스윙 삼진.
한도 끝도 없습니다. 풀카운트. 삼진.
네, KT에 이기는 모습을 또 떨어지는 공.
또 탈출을 할 수 있을지.
그렇죠.
굉장히 좋고요. 같은 구종을 던지더라도 각도 큰 거와 작은
볼 카운트는 2-2. 떨어지는 공 스윙.
최고령이라는 거를 좀 어떻게 좋은 말로 바꿔 이루었으면 좋겠네요.
네. 삼진 아웃. 아직 근데 경기는 끝나지 않았고요. 2점 차. 스윙.
저렇게 이제 주문하는 코치들도 있고.
예. 그러나
달라지잖아요.
배트 움직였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원아웃.